감사해요, 우리 선생님. 우리 하늘원에는 하늘처럼 밝은 미나 선생님이 있어요. 선생님은 항상 따뜻한 미소로 우리를 바라보아요. 우리 반 아이들 모두 우리 선생님을 너무 사랑해요. 오늘도 하늘처럼 밝은 미나 선생님이 동화책을 읽어주셨어요. 제목은 사랑하는 우리 원 안녕 이었어요. 칠 세 형님반이 초등학교로 가야 해서 우리 원을 졸업한다는 내용이었어요. 동화를 듣던 자연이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요. 왜 그래, 자연아? 선생님이 놀라서 다가오셨어요. 자연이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저는 졸업 안 할래요. 선생님과 헤어지는 건 정말 싫어요.
자연이는 대답하면서 더 서럽게 울었어요. 선생님의 말을 듣고 자연이는 울음을 그쳤어요.
정말요?
그럼 선생님이 보고 싶으면 언제든 오면 돼. 선생님이 나가시자 예린이는 친구들을 불러 모았어요.
얘들아, 우리 형님 반으로 가기 전에 선생님께 선물을 드릴까? 우리 선물을 받으시면 정말 기뻐하시겠지? 깜짝 선물을 준비하는 거야. 어때?
친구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거리며 좋아했어요. 미소천사 지민이는 큰 종이에 자신의 작은 손을 찍고 감사하다고 적었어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미나 선생님, 감사해요. 선생님이 제가 부끄러워할 때 따뜻하게 손잡아 주셔서 용기가 생겼어요. 종이접기 일 등 예린이는 선생님을 위해 색종이로 꽃다발을 만들었어요.
항상 옆에서 잘한다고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꽃다발은 선생님을 위한 제 마음이에요.
용감한 태희는 구슬로 선생님을 생각하며 목걸이를 만들었어요. 선생님께 감사하다고 하고 걸어드려야지. 태희는 목소리가 크고 또랑또랑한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 선생님을 따라 씩씩하고 용감하게 행동했어요.
민우는 선생님을 밝게 웃게 하기 위해 열심히 춤 연습을 했어요. 선생님은 항상 민우는 춤신 춤왕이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오늘도 선생님과 재미있는 동화 수업을 하고 있던 중 태희는 기다렸다는 듯 일어나서 씩씩하게 선생님께 걸어갔어요. 왜, 태희야? 태희는 선생님 뒤에서 눈을 가리며 말했어요. 선생님, 열 가지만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과 동시에 태희가 손을 치우자 선생님 앞에 반 아이들 모두가 달려와 선생님을 안아주었어요.
선생님, 사랑해요. 보고 싶을 거예요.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이에요.
아이들은 각자 자기가 준비한 선물을 선생님께 드렸어요. 물론 민우는 열심히 춤을 추며 모두를 웃게 만들었지요.